칠백팔십삼 번 볼게요. 자, 밑면의 대각선수가 십사라고 하네. 자, 밑면의 모양이 뭔지 먼저 구해야 제가, 내가 무슨 각뿔대인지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각선 개수 어떻게 구하지? 이분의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. 그랬더니 십사래요. 자, 그럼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삼이 이십팔이 될 것이고요. 두 수를 곱해서 이십팔이 나오는데 삼 차이 나는 수는 누가 있을까? 칠, 사, 이십팔, 얘네 삼 차이고요. 그쵸? 그럼 n은 몇 각형? 칠각형이네요. 그쵸? 각뿔대라는 녀석은요, 이름이 어떻게 부르, 붙게 되냐면 밑에 모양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지, 그치? 얘는 칠각뿔대였나봐. 맞아요. 자, 칠각뿔대는 몇 면체예요? 라고 물어봤네. 자, 밑에가 칠각형이에요. 그쵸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위에도 칠각형이에요. 그리고 옆면이 이렇게 뻗어 있는 그런 모양이겠지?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위, 아래 면 두 개, 옆면은 일곱 개일 테니까 정답은 아홉 개가 되겠네요. 그죠? 얘는 몇 면체냐고 물어봤으니까 답은 구면체라고 적으시면 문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오케이? 끝!